콩쥐 팥쥐. 글 최호정, 그림 김천정. 옛날 옛날 사이좋은 부부가 알콩달콩 살고 있었어. 하지만 부부는 자식이 없어 늘 마음 한구석이 허전했지. 부부는 매일 밤 달을 보며 빌었어. 비나이다, 비나이다, 저희도 아이를 갖게 해주세요. 하늘도 감동했는지 어느 날 부부는 예쁜 딸 콩쥐를 낳게 됐지. 방긋방긋 웃는 모습이 꼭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 같구나. 아버지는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기뻐했어. 그런데 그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슬픈 일이 생기고 말았어. 콩쥐 어머니가 덜컥 병이 들고 만 거야. 어머니는 시름시름 앓다가 훌쩍 세상을 떠나고 말았지. 후휴, 콩쥐가 태어난 지 겨우 100일 만이었어. 아버지는 어린 콩쥐를 금이야 옥이야 정성껏 키웠단다. 마을 사람들도 모두 가엾은 콩쥐를 예뻐했지. 콩쥐는 비록 어머니는 없었지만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무럭무럭 자랐어. 그런데 콩쥐는 홀로 계신 아버지가 늘 안타까웠지. 아버지, 새 어머니가 계셨으면 좋겠어요. 아버지는 자신을 생각하는 콩쥐의 착한 마음을 잘 알고 있었단다. 그래 얼마 후 아버지는 새 부인을 맞았어. 그런데 콩쥐의 새 어머니는 성격이 고약하고 심술맞았지 뭐야. 또 새 어머니가 데려온 딸 팥쥐도 어머니를 꼭 닮아 욕심꾸러기였어. 마당 안 쓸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아이고, 여기는 또 왜 이렇게 지저분하니? 새어머니는 콩쥐가 쉴 틈도 없이 들들 일을 시켜댔어. 엄마, 아버지가 사준 콩쥐 옷 내가 입을래. 팥쥐는 콩쥐가 가진 것은 모두 홀랑홀랑 빼앗았지. 하지만 매일 밖에서 일하는 아버지는 콩쥐가 구박당하는 것을 몰랐어. 착한 콩쥐는 남몰래 콩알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곤 했단다. 어느 날 새어머니는 콩쥐와 팥쥐에게 밭을 매라고 했어. 팥쥐에게는 튼튼한 새 호미를 주고는 폭신폭신 모래밭을 매라고 했어. 콩쥐에게는 나무로 만든 호미를 주고는 울퉁불퉁 자갈밭을 매라고 했지. 팥쥐는 금세 모래밭의 잡초를 쏙쏙 다 뽑았어. 콩쥐도 열심히 일했지만 자갈밭의 잡초를 뽑는 것은 쉽지가 않았단다. 그러다 결국 나무 호미가 댕강 부러지고 말았어. 흐흐, 이를 어쩐담. 콩쥐는 새어머니에게 혼날 일이 무서워 눈물이 났지.
그때였어. 하늘이 번쩍번쩍 하더니 소가 한 마리 풀썩 내려앉지 뭐야. 그러고는 콩쥐 대신에 척척 자갈밭을 매는 거야. 소야 고마워. 내 덕분에 살았다. 콩쥐는 울음을 그치고 함박 웃음을 지었어. 뭐? 나무 호미로 자갈밭의 풀을 다 뽑았다고? 새어머니와 팥쥐는 어려운 일을 해낸 콩쥐가 더 얄미웠어. 다음날 새어머니는 또 콩쥐를 불렀어. 이번에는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는 거야. 찰랑찰랑 가득 채워놓아야 해. 호호호. 팥쥐도 옆에서 신이 난 듯 거들었어. 부지런한 콩쥐는 얼른 물을 길어 항아리에 부었어. 주룩주룩 철철. 그런데 아무리 물을 부어도 항아리가 채워지지 않는 거야. 항아리 바닥을 보니 글쎄 구멍이 나 있었지 뭐야. 그래서 물이 줄줄 새는 거였어. 으흐, 이를 어째. 구멍난 항아리에 물을 어떻게 채운담? 그때 펑 하는 소리와 함께 두꺼비 한 마리가 나타났어. 콩쥐야, 내가 도와줄 테니 울지 마. 두꺼비는 활짝 항아리 속으로 들어가더니 감쪽같이 구멍을 막았어. 콩쥐가 출렁출렁 항아리에 물을 부으니 금세 물이 차올랐지. 새어머니와 팥쥐는 항아리에 가득 채워진 물을 보고 깜짝 놀랐어. 분명 바닥에 구멍이 나 있었는데. 흥, 재주도 좋아. 며칠 후 콩쥐의 외갓집에서 잔치가 열린다는 소식이 들렸어. 저도 외갓집 잔치에 가고 싶어요. 콩쥐는 조심스럽게 새어머니에게 말을 했어. 정 가고 싶으면 마당에 있는 곡식을 콩콩 다 찢고 배 한 피를 총총 다 짜고 나서 오렴. 그러고는 팥쥐만 데리고 신이 나서 잔치집에 갔지. 그래도 다행이야. 얼른 일을 하고 외갓집에 가야지. 착한 콩쥐는 그래도 외갓집에 갈 수 있다는 생각에 기뻤단다. 하지만 새어머니가 시킨 일은 하루 종일 해도 못할 만큼 많은 일이었어. 콩쥐가 마당에 널린 곡식을 찌으려던 참이었어. 갑자기 후두구둑 참새떼가 날아오는 거야. 허이 허이 새들아 저리 가렴. 난 이 곡식을 모두 찌어야 한단다. 그런데 알고 보니 참새들은 곡식을 부리로 콕콕 찧어주러 온 거였단다. 찍찍 찍찍. 참새들은 단숨에 일을 다 해놓았어. 그게 다가 아니었어. 하얀 연기가 솔솔 나더니 반짝반짝 비단 옷을 입은 선녀가 나타났어. 콩쥐야, 내가 배를 짜줄게. 선녀는 베틀에 앉더니 슬근슬근 금세 배 한 피를 다 짰어. 배가 어찌나 고운지 금빛 가루를 뿌린 것 같았단다. 선녀님 고마워요.
선녀는 방긋 웃더니 하얀 천을 비단옷과 댕기로 집신을 꽃신으로 변하게 했어. 선녀는 너무 놀라 눈을 동그랗게 뜬 콩쥐에게 말했어. 자, 이 옷을 입고 이 신을 신으렴. 어서 잔치에 가야지. 이렇게 예쁜 옷을 주시다니 감사합니다. 비단옷과 댕기, 예쁜 꽃신은 모두 콩쥐에게 꼭 맞았어. 콩쥐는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 사뿐사뿐 집을 나섰지. 오랜만에 외갓집에 가는 콩쥐의 발걸음은 깃털처럼 가벼웠어. 빨리 가고 싶은 마음에 콩쥐는 콩콩콩콩 뛰어갔지.
휘휘 물러가거라. 원님 행차시다.
놀란 콩쥐는 허둥대다 그만 꽃신 한 짝을 퐁당 냇가에 빠뜨렸어. 아, 내 꽃신! 콩쥐는 하는 수 없이 꽃신 한 짝만 신고 허둥지둥 외갓집으로 갔어. 그런데 원님이 물 위에 동동 떠가는 콩쥐의 꽃신을 본 거야.
멈추어라. 냇물 위에 저것이 무엇이냐?
신하들이 꽃신을 건져서 원님에게 가져왔지.
참 고운 꽃신이구나. 꽃신의 주인을 찾아오너라. 주인은 분명 마음씨도 고울 것이야.
꽃신의 주인을 찾던 신하들이 드디어 콩쥐의 외갓집에 도착했어.
이 꽃신의 주인이 여기에 있소?
그때 새어머니가 팥쥐의 등을 떠밀며 얼른 신하 앞으로 나섰어. 제 딸아이의 꽃신이옵니다. 팥쥐가 후다닥 꽃신을 신어보았지만 신발이 너무 작아 들어가지도 않았지.
누구 앞에서 거짓말을 하는 게냐?
신하들의 호된 꾸지람에 팥쥐와 새어머니는 아무 말도 못했지. 아이, 발이 조금만 작았어도 딱 맞는 건데. 팥쥐는 입을 삐죽거리며 못내 아쉬워했어. 그때였어. 여보게들, 그건 콩쥐의 꽃신이라오. 여기 콩쥐의 꽃신 한 짝이 없지란수. 옆집 할멈이 콩쥐의 발을 가리키며 말했어. 그제야 구석에 있던 콩쥐가 살며시 앞으로 나왔어. 다른 쪽 발에는 똑같은 꽃신을 신고 있었지. 콩쥐가 꽃신을 신자 당연히 발에 쏙쏙 맞았어. 신하들은 콩쥐를 원님에게 데려갔어.
오, 당신이 꽃신의 주인이시군요.
원님은 아름다운 콩쥐를 보고 첫눈에 반하고 말았지.
저와 혼인해 주시겠습니까?
콩쥐는 발그레해진 뺨으로 고개를 끄덕였어. 원님과 콩쥐는 성대한 혼례를 올렸어. 그런데 새어머니와 팥쥐는 어떻게 되었을까? 둘은 그동안 콩쥐를 괴롭힌 벌을 받을까봐 벌벌 떨고 있었대. 하지만 착한 콩쥐는 새어머니와 팥쥐의 잘못을 모두 용서해 주었지.
새어머니와 팥쥐도 더 이상은 콩쥐를 괴롭히지 못하겠지?